공짜로 주문했어요. 처음 미국 왔을 때 진짜 치폴레도 못 먹었었는데 오늘도 반이 술인 카트. 계산하러 가볼게요. 아, 와. <laughs>
면을 벌써
오랜만에 치폴레 먹으러 왔어요. 출발할 때 미리 주문을 해놔가지고 바로 음식이 나왔나 봐요. Reward가 있어서 공짜로 주문했어요. 이거 공짜밥. 별로 배가 안 고팠는데.
안 고팠다고?
여보는?
그래도 먹어야지. 시간.
저희는 양이 별로 안 많아서 이거 하나로 나눠 먹으면 적당해요. 브리또 볼로 시켜서 요렇게 나와요. 타바스코 소스 뿌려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처음 미국 왔을 때 진짜 치폴레도 못 먹었었는데 10년 만에 변한 입맛. 이거는 스테이크로 주문을 했고 저희는 brown rice로 했어요. 이거 맛있네. 보통 사람들이 이걸 혼자 하나씩 먹지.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여보만 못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다른 여자들도 지금 다 하나씩 먹고 있는데?
너무 많아.
미국인들이 양이 많은 건가? 근데 이것도 그날그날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잖아.
네.
어떨 때는 야채 많이 들어있고 어떨 때는 막 없고.
어.
오늘은 괜찮네.
음.
맛있다. 타바스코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어요. 이거는. 치폴레 먹고 계란이 똑 떨어져서 계란 사러 집 앞 마트 왔어요. 햇빛은 엄청 좋은데 바람이 진짜 춥다. 아직도 봄이 안 왔어. 노랫소리가 들리길래 봤더니 와, 바이올린 켜고 있어요 저기서. 어? 엄청 잘하시는데? 대박. 장 보러 갈게요. 저녁은 뭘 먹지? 허니크리스피가 파운드당 이 가격이야? 다른 사과를 살까? 일단 오자마자 바나나를 사야죠. 바나나 파운드당 49센트. 아보카도가 개당 99센트. 두 개만 살게요. 후지 사과가 3불 99, 3파운드. 코나 몇 개 샀어? 3개? 아, 맥주 사려고 마트 가자고 한 사람. <laughs> 콜스 얼마예요?
17.9 얼마?
저 콜스가 17.97. 지금 코나 더 찾으러 온 거야?
어.
없네? 아예 없네. 다 나가서. 앞에 박스로 있는 거 뜯으러 가나 봐요. 여보 눈이 초롱초롱하네. 술을 대할 때. 맥주 왜 이렇게 많아? 저것도 두 박스가 다인 거 아니야?
있는 거 맞아?
어.
몇 개씩 들어있는 거야?
4개.
아, 4개만 살 거야?
어.
4개 사면 엑스트라로 20% 더해서 5불 59. 오늘도 반이 술인 카트. 내가 먹는 베이글이 지금 세일해서 4불 99. 유통기한은 넉넉하군. 있다. 이거 그러면 이거 클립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허니 피칸이 쿠폰을 클립하면 3불 49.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희는. 모짜렐라로 하나 살까? 지금 세일해서 2불 99. 유통기한은 뭐 다 똑같네. 그리고 오늘 마트 온 목적. 아니, 이것도 디지털 쿠폰 하면 4불 99래요. 확인. 괜찮아. 3개 정도 사자. 지금 organic 아닌 것도 4불 99인데 organic이 4불 99라서 5개까지 세일이 되는데 일단 냉장고에 4개만 샀어요. 애들 아이스크림 없다 그래가지고 집에 이거 큰 거는 코스트코에서 그때 세일해가지고 사놨는데 작은 사이즈로 3.29. 얘도 지금 큰 거는 세일하는데 작은 건 세일을 안 해요. 지난번에 없었는데 지금 완전 세일. 5개 사면 99센트래요. 저거 하나는 옆에가 좀 떨어졌는데 괜찮나? 3개 했어? 아, 남은 거 쟤는 좀 이상하고 결국 3개 더 담아서 9개. 이제 집에 가볼까요? 계산하러 가볼게요. 오늘 총 장본 거는 94.10 나왔어요. 이번에 세일되는 게 많아가지고 총 세일 금액이 얼마 됐어? 22불 정도 됐어. 이제 애들 곧 올 시간이라서 빨리 집에 가볼게요.
조금 주셨는데.
놔둘 데가 없는데? <laughs> 야, 무슨. 아, 와. <laughs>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휴.
생신 축. 메뉴가 뭐야, 여보?
아롱 아롱 콩불.
<laughs> 아롱
콩불은 아닌데 아롱.
갑자기 굉장한 안주를 만들어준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뭔데?
기돌.
아롱사태 사야겠다. 우리 이거 last pack이야. 오! 얘는 뚜껑 닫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콩나물은 절대 열면 열고 안 열면 안 열고.
이거 소스 해가지고.
5분 안주. 오, 얘 왜 움직여? 우와.
물.
여보, 어제 육전만큼 획기적이야? 이거 획기적이진 않아?
육전이 진짜 예쁘지.
육전은 굉장히 센세이션 했지. 여보, 나의 또 칼질에 놀랄 시간이 왔어. 이렇게 얇은 기기. 다 버린 거 아니에요? 레시피 어떻게 돼요?
응? 응.
뭐 없어요?
없었어.
갖다 붓는 거야? 아, 남편이 하면 자, 그냥 지금 넣은 게 고춧가루, <laughs> 매실액기스, 액젓, 뭐 그런 거 넣어, 식초 이렇게 넣어가지고 대충 했나 봐요. 콩나물 넣었어?
응. 그리고 저 고기 싸먹고.
그냥 비빔이야? <laughs>
이거 손으로 할까?
오,
고춧가루 좀 모자라나? 마늘을 하나 넣을까?
열무김치 넣을까? <laughs>
이스테이션
이렇게
서서
야채부터.
좀 간 있게 했어. 응.
여기에 이렇게
응. 응. 응.
와,
홍고추 하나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응.
안 매워?
응. 응.
이렇게 해서
응.
이거야? 맛있네.
10분도 안 걸렸어.
너무 맛있다. 동남아스럽다 진짜 이거.
응.
와, 진짜 매운데 진짜 맛있다. 고추가 와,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나 라면 먹어.
알았어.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먹으라니까 먼저 또 설레네. 면을 볼 때마다 설레.
다시 넣어요.
라면 국물에 뭐다?
밥, 찬밥.
찬밥, 찬밥. 욕심 부리면 안 돼. 딱 이 정도.